안녕하세요. 바로 그린 그린입니다. 여기는 경기도 오포에 있는 쉐르홈즈라는 쉐르홈즈, 말도 안 돌아가네, 라는 곳에 어, 정원용품 하는 데 와 있습니다. 경기도 오포고요. 다양하게 와서 보시면 많아요. 창고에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있더라고요. 큰 창고가 있어서. 이거는 제 거랍니다. 제가 사가지고 가는 거랍니다. 쉐르 홈즈예요. 그게 분당 물건. 저번에 가져갔던 물건 일부 가져가고 나중에 거. 이 그네도 이뻐서 저희가 샀거든요. 그네 한번 봐주세요. 사장님이 물건이 지금 막 빠져서 디피가 예쁘게 안 됐다고 그러시네. 나중에 또 한번 찍으러 올게요. 어제 물건이 많이 빠져나갔거든요. 용인에서 고생가에서 어마어마하게 가져갔잖아요, 어제. 맘마 줘? 야옹아, 맘마 줄까? 음.
아니, 옷도 이쁘게 물건을 실었는데.
예. 혼자 실으셨어?
네, 물건을 실었는데요. 이거 바로 안 움직이게 잘 묶어드려야 될 것 같은데?
그래요. 아직 못해요. 그런 거는 못해요, 또 내가.
조심해서 물건 싣고 가셔야 돼요?
네. 매장이 굉장히 시원하고 쾌적하네요. 오셔서 그냥 놀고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포 세로 홈즈를 찍고 오시면 돼요. 그쪽에서도 다 구해다가 여기 같은 가격에 줍니다. 지금 일부만 제가 시간이 없어서 시간 관계상 일부만 찍고 갑니다. 아이쇼핑 하시고
사모님 바퀴 빵꾸 났나 봐.
음, 알았어요.
계속 눌러보려고.
이상입니다. 오포 새로 홈즈 찍고 한번 와보세요.